아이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두부입니다. 사 년 만에 이렇게 생존 신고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사 년 동안 활동을 중지했던 이유는 뉴질랜드 워킹홀리데이 이후에 또 캐나다 워킹홀리데이를 준비를 하고 있었고, 비자까지 받아놓은 상태에서 팬데믹이 오는 바람에 해외에 나갈 수 없는 상황이 겹치게 됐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먹고 사는 문제가 좀 벌어지잖아요. 어, 영상 피디로 근무하면서 돈을 벌고 먹고 놀고 그렇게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벌써 사 년이라는 시간이 흘러버렸습니다. 어, 새로 시작할 용기가 안 나서 엄두를 못 내고 있던 찰나에 이십삼 년을 맞이해서 열심히 올려보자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두 시, 새벽 두 시 비행기인데 지금 아홉 시가 아홉 시 십칠 분이네요. 너무 일찍 오는 바람에 마냥 기다리다가 티켓 발권 끝내면 면세 들어갑니다. 그래도 여행 간다! 너무 좋아! 무게를 재고 있습니다. 면세품 찾았지요. 가방이랑 화장품이랑. 이, 이제 커피 마시러 가야지. 새벽이라 아무도 없는 공항입니다. 비행기 탔습니다. 드디어 탔다. 생각보다, 생각보다 그렇게 좁지 않아. 엄청 좁다고 막 난리였었는데 이 정도면은 이렇게 다리도 꼴 수 있... 우리의 다리가 짧은 건지 그들의 다리가 긴 건지 알 수 없습니다.
맞아, 다리도 꼴 수 있다고.
어쨌든 푸꾸옥 비엣젯 항공 타고 출발해보겠습니다.
이런 거 한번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렇게? 아이고 이뻐라! 아우 이뻐라. 야, 얘네 봐, 미쳤어.
완전 애기다.
너무 귀여워. 안녕. 안녕. 저희는 푸꾸옥에 도착했습니다. 푸꾸옥. 근데 시내 한가운데인데 지금 <laughs> 너무 아침에 도착하는 바람에 어딜 가야 될지 모르겠네요. 나 지금 어디 가야 되는 거죠?
아, 일단 저는 저분들 따라가고 있고요.
일단 여기 마사지 샵 있고요.
아, 네.
어... 모르겠습니다. 네, 어디든 가볼게요. 맛집이라는 데를 왔는데 사람이 많은 걸 보니까 맛집인 것 같긴 한데 현지인은 없어요.
근데 다 한국 사람이야.
다 한국 사람이야. 싼, 싼 거야.
칠만 동이면 얼마야? 칠천, 삼천오백 원?
삼천오백 원. 진짜 싸다. 와, 진짜 싸다. 이게 사천 원인 거잖아. 와, 싸다, 싸다, 싸다. 쌀국수. 냠냠. 이름도 하필이면 라이스 마켓이야. 음.
와, 그게 무슨 일?
이렇게 해서
오케이.
이제 넣고요.
응.
아, 뜨거워. 너무 뜨거운데? 올라와. 입에 들어가면 아, 똑같은 거지.
맞는 거 같아. 밥 잘 먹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갈 곳은 바로 이 카페, 안바 카페라는 곳인데 그나마 외관이 가장 잘 갖춰져 있어가지고 가보려고 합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카페가 너무 예쁘다. 와, 좋은데? Thank you. 한국말이네?
어.
밥값이네? <laughs> 세상에나 밥값이잖아요. Wow, wow, 코코넛 커피, 코코넛 크림 커피. 와, 눈이 땡.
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미쳤다, 미쳤다. 응, 안 달아.
완전 코코넛 향 나.
음, 괜찮다. 막 엄청 과하지 않아. 음, 너무 맛있네. 와, 여기 완전 카페 강추.
음.
진짜 좋습니다.
이렇게 돌리면 완전 높게 다 찍을 수 있어.
자, 커피를 다 먹고 마사지를 받으러 왔습니다. 밴 타는 시간까지 한 1시간 정도 남아서 우리는 마사지, 마사지. 근데 시간이 부족해가지고 삼십 분만 받기로 했어요. 여기 굉장히 좋네요. 삼십 분에 십이 불이라는데 그러면 한 이만, 만, 만 오천 원? 음. 가게가 굉장히 귀엽죠? 마사지 끝났고요. 마사지가 끝났는데 머리가 <laughs> 이렇게 묶어주셨어요. 진짜 뒤지게 시원합니다. 미쳤다. 각성했다. 너무 시원하다. <gasps> 와, 여기는 데이스파라는 곳입니다. 지도 올려놓겠습니다. 미쳤다, 미쳤다. 너무 시원해. 이렇게 약간 private한 삼 인용 공간이었습니다. Good. 애프터티 간식. 마사지 받고 오니까 아주 해가 아주 쨍쨍합니다. Wow, 너무 좋은데? 여기 왕, 왕만, 왕만한 개가 있네? 안녕, 몽몽이. 잘 있어라.
막 싸워요.
되게 무섭게 생겼는데.
너무 시원해.
진짜 극락이었어. 근데 너무 시원하다. 미쳤다. 와.
리젠트로 가는 길입니다. 빨리 도착해서 방 구경하고 싶다. Oh, yes, please. Thank you.
Okay. So you ready to take the passport?
No, I'm not yet.
Yeah.
Let, let, let me keep this one for you,
<laughs>
Oh my God, like Rachel McAdams in The Notebook, 'cause I keep on staring and the whole world stops.
ma'am.
Theme song is playing, just a Friday night, but it feels like the start of the rest of my life.
Thank you so much. 여기구나. 저기, 그래. <gasps> 미쳤다. 너무 좋네. 와우, 돌아버렸쥬? 어. 와. Oh my god. 아, 너무 좋다. 제일 높은 층이라고 합니다. 안내를 받고 있습니다. 와우, 너무 좋잖아.
So I think uh, the luggage already inside. Welcome to your room.
What? Why they take off the shoes?
Your luggage.
아, thank you.
We used to have each other's playlists. No, no. Used to be each other's best friends. Yeah. And now we go our separate pathways, but your heart's still in mine. Yeah. And maybe we could try it next week.
Yeah, so I think this is the second stay you uh you are here.
Is it a real fruit? Can, can we eat?
Yeah, so you can ask. This is the gift uh, from the amenity gift from the resort.
Ooh.
This time, but everything I see still reminds me of you.
And so one our signature, I would like to show you. This is the refreshment gallery with
Oh my god, it's all free.
Remember when we used to say to each We belong together.
어머, 이게, 이게 뭐야?
대박이야. 그거 저기 입욕제.
어머머머, 입욕제.
Salt salt.
어머머머, 돌았다 돌았다. 와, bath salt. 어머머머 어머머머.
봐봐, 비누도 두 개.
와, 미쳤다 미쳤다.
이거 봐.
어떡하냐. 어, 뭐, 어머머머. 야, 탄산수를 몇 개를 주는 거야 도대체?
여기서 뭐 하라는 거야? 뭘로?
그러게.
비누도 주고요.
반신욕 하면서 물 마시라는 건가? 와, 미쳤어.
어, 여기는 그냥 샤워부스.
야, 진짜? 와우.
이 어, 저거는 뭐지?
안녕. 변기.
변기 위에 이거?
변기에 뿌리는 거 아니야? 푸푸 같은 거?
아,
맞아? 아, 그거, 그거 아니야? Sanity kit?
맞아.
그 생리대 넣는 거? 아, 우와, 야, 세중계도 있어! 살찌지 말라고! 끼지 마!
부질없다, 야.
아, 정말. 아, 여러분, 미쳤습니다. 이게 바로 리젠트. Wow. Wow. 이제 수영장을 갈 타임이 왔습니다. 아직 열두 시 반밖에 안 됐지만, 원래 체크인은 세 시지만 매니저님이 어, 뭐야, 여기 멤버십이라고 환대를 해주시면서 방도 빠르게 체크인을 하게 해주셔서 지금 여러 spot에서 셀카 찍고 난리를 치다가 <laughs> 한 시간 동안 어, 열심히 노력을 하고 이제 나갈 준비를 했습니다.
자꾸 시계.
가는 길을 좀 찍어보겠습니다. 너무 예쁘다, 미쳤다. 어떻게 이렇게 조경이 예쁠 수가 있지? 리젠트 가운인데 너무 화려해서 생각보다 조금 난감한 느낌입니다. 와, 진짜 멋있다. 너무 예뻐. 뭐 하세요?
저요 사진 찍어요. 어, 씨.
뉴진스의 Hype Boy요. 어디로 가야 돼? 와, 미쳤다. 미쳤다. 수영장 미쳤다. 와, 너무 좋잖아. 미쳤어. 와, sunbed를 이렇게 해놔가지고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미쳤어. 미쳤어. 제 친구 지금 저기서 어, 사진 찍어야 된다고 난리가 났어요. 완전. 진짜 미쳤다. 너무 좋다, 진짜로. 물도 너무 딱 너무 안, 알맞아. 딱 너무 막 차갑지도 않고 너무 뜨겁지도 않고 그냥 딱 좋아.
Fresh one for you.
Oh, thank you.
Yeah.
Come on.
Yeah.
<laughs>
제가 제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거 섞는 거 맞겠지?
음.
음, 완전 밍밍해질 것 같은 느낌?
아, 설마.
그냥 먹을게요.
아니야, 섞어 먹은 거 맞아.
아, 그래?
닝닝한데 약간 맹물 먹기 싫으니까 이건 타 먹으라고 주신 것 같은데? 엄청 뜨겁네요. 타겠습니다.
음,
오전만 해도 비 올 것 같아서 아, 안 탈 것 같다 이랬는데 이거는 난리가 났네.
아니었어.
해가 엄청 쨍쨍하네. 깊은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머, 시원해! 아, 오션클럽이 이렇게 생겼구나.
아, 이게 오션클럽이야?
어. 이렇게 바다 보면서 뭘 먹을 수 있게 해놨네.
아.
야, 너무 좋다. 바, 비치로 나가볼래? 네. 발이 너무 뜨겁잖아?
쓰레빠 갖고 오자, 그럼. 쓰레빠 신고 오자.
어. 어, 여긴 또 안 뜨거워. 아, 진짜 수영장 너무 잘 해놨다. 너무 재밌네. 오션클럽에 와서 지금 구경하고 있는데요. 아, 여기서 수영장에서 밥을 먹으면서 주로 노는 건가 보다. 너무 좋다. 미쳤네. 어, 너무 예뻐. 와, 진짜 예쁘다. 야, 여기 사는 사람은 그냥 아침에 여기 이렇게 조깅하면 끝나겠다, 운동.
맞아.
너무 좋다, 와.
아, 이거.
어?
아, 거기서 찍어야 돼. 오션클럽에서 저 regent 나오게. 이 기울어진 야자수가 트레이드 마크.
응. 이게 기울어진 야자수가 트레이드 마크래?
어.
그래? <laughs> 몰랐네. 아, 이게 기울어졌구나, 이렇게. 여기가 regent 이렇게 해가지고 마크래요? 마크, 마크인가 봐. 응. 여기는 롱비치. 재밌네. 이제 해먹에 가서 휴식을 취해볼까 합니다. 아, 천국이에요. 너무 천국이에요. <gasps> 어떻게 모래가 이렇게 부드럽냐? 와, 진짜 부드럽다. 너무 좋아. 와우다. 라라라라 해먹스.
푸꾸옥의 바다인데 바다는 사실 별로 안 예쁜 것 같아요. 보면 그냥 약간 뿌예 물이. 마음에 들어?
어, 약간 뒤에서 앉아있는 거 찍어줘.
아, 어, 너무 좋은데? 천국 아닌지? 뭐지? 이 너무 좋은 건? 칠십만 원 주고 예약을 했기 때문에 베트남에서 칠십이면 한국에서 한 백사십만 원 정도? 아니지, 베트남 돈으로 칠십만 원이면 한국에서는 천사백만 원인 거야? 아니지. 오. 엥? 잉? 뭐, 왜 이렇게 비싸? 엥? 오션클럽 들어왔습니다.
For way too long, but I don't wanna come down.
어, 망고 주스 먹을까?
어, 좋아.
그치?
어.
음, 망고 있어, 망고.
좋아.
근데 막 그 망고 아니겠지? <laughs> 내가 뭐 말하는지 알지?
어.
<laughs> 알바 진짜 웃기네. 우리 포케하고 버거하고 주스 두 잔 시킬 겁니다. 근데 여섯 시 반에 디너가 예약이 되어 있긴 한데 좀 과합니까? 아니지?
아니, 아니야, 아니야. 포케볼 사.
버거야 뭐.
This is the, we have the tahini sauce, and this is the casa cucumber and corn. Yeah, enjoy.
음, Thank you.
맞아, 완전 맥주 안주. 맞지?
음, 무슨 맛이야 이게?
맛있어?
음. 음.
Cruising through the night.
정체가 뭘까? 감티와 포케는 이미 너무 조져버렸고요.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뭐야, 왜 이렇게 바삭바삭해?
개 맛있는데?
음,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다.
와, 잘 시켰다.
응.
어떻게 이렇게 튀겼지?
그니까. 밥이 뭐지?
그러니까.
밥이 뭐지?
이뻐. 아, 수영장 너무 이쁩니다. 미쳤다. 물도 너무 깨끗하고. 와. 식사를 마치고 저희는 지금, 어, 좀 산책을, 리조트 산책을 좀 하다가, 어, 인피니티 풀 쪽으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거기에 이제 푸바라고 또 바가 있대요. 여긴 참 바가 많아.
아, 로비로 가서 다른 건물 가서 십 층으로 가라는데?
This way.
요가 클래스.
Uh, maybe you um you booking the yoga class at the five p m today.
아,
I think
헬스장 quality 미쳤어요. 여러분 이게 보이시나요?
so. You want you come to the if you find the gym, you get free the water and the uh, aqua and energy bar.
아, 기구가 진짜 좋다. Yeah, I'll be back soon.
Yes, yes.
<laughs> 와, 이게 다 무료래요. 이렇게, 이렇게 내리자마자 지금 바야? 우와. Hi. 물이 굉장히 차. 오, 너무 예뻐. View 미쳤어. 천국이 따로 없습니다. 여기 내려왔을 때 view가 장난이 아니에요. 이거 보세요, 여러분. 근데 확실히 빌라 좀 비어있어, 다. 요거는 인터컨티넨탈이라고 하는데 저 인터컨티넨탈의 rooftop bar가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우와, 저 움막 같은 거 뭐야?
그러니까 오늘 토요일인데 이상하게 호텔에 사람이 없어요.
어.
사람들이 수영을 안 하네. 우리만 개이득이지 뭡니까. 너무 좋다.
게이드?
파인애플 주스하고 베트남 커피를 시켜봤습니다. 시럽 빼고 우유 넣어달라고 했는데 맛이 어떨지 모르겠다. 그냥 라떼인가?
여기밖에 없어. 아.
나, 나 갈게. 네 핸드폰으로 찍어?
어, 어.
친구 사진 찍어주러 가야 합니다. 안녕. 여러분, 아이스 커피. 근데 베트남 커피 시켰는데 시럽 빼달라는데 너무 달아요, 진짜. 아, 더위 사냥보다 달아. 음, 이거는 파인애플 스무디인데 이게 비주얼이 대박이에요. 이것도 맛있대 엄청. 음,
왕크니까 왕 맛있다.
왕 맛있다. 냠냠. 음. 유튜브 올라가도 되니?
안 걸고.
노을이 지는데 너무 예뻐요. 여기 리조트는 저녁에도 예쁘고 아침에도 예쁘고 점심에도 예쁘고. 저녁은 이제 코스 요리로 라이스 마켓에서 먹기로 했습니다. 냠냠 맛있겠다. 라이스 마켓 들어갑니다. Thank you. 아, 너무 좋아. 응? 사람이 아무도 없다. 무슨 일이지? 토요일 저녁인데 뭔가 이상하다.
Hoping that you like boys like me. I know you're feeling me from across
Water or sparkling water?
Still. For her still water. For me, sparkling, please. Thank you. 아까 부다? 너무 예뻐. 완벽해. 와. 아니 그리고 심지어 여섯 시 반이면 지금 딱 디너 시간인데 저희밖에 없다는 게 이게 말이 되는 상황인지, 푸꾸옥 오시면 다들 디너를 밖에서 드시는 건지, 음, 왜 우리밖에 없지? 통째로 빌렸다고 치죠. 좋습니다. 일단은 메뉴를 주셨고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거 새우 얌.
핸드폰으로
아.
찍으면 되겠다.
음.
맛있어?
딱딱해. 이 음?
이파리도 먹었어?
만드는 지 오래된 것 같은데? 이상해.
원래 이렇게 튀김 같은 느낌인가? 우와, 진짜 예뻐. 이렇게 찍어줘.
에피타이저래요. 미쳤잖아. 이게 소고기 샐러드? 이게 crab roll. <gasps> 너무 예쁘잖아.
아, 한국에?
너무 다 건강한 맛이야.
응.
Crab roll입니다. 야채가 듬뿍 들었어. 오늘 먹은 게 거진 다야. 아, 근데 우리가 당류를 많이 먹었어. 음료 때문에. 그런 거 빼면은
음,
음, 음, 음.
맛있어.
이거는 치킨, 얘는 비양비양 누들. 뭔지 몰라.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음, 어떻게 구우면 이런 맛이 나지? 무슨 향신료를 쓰면?
그러니까.
음, hidden, hidden bar를 찾았습니다. 저희를 위한 칵테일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Want to try sniper?
Yeah. 알코올.
Yeah.
<laughs> 와. <laughs> 와.
I only came over 'cause all my friends said I should get it more. Smile and nod at all of the small talk, but keep looking for the door. Then cut to you, cross the room in your vintage Levi's. What?